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또다시 SKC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조정 나오지요, 음봉이 나오지요. 무조건 기회다, 기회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기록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좀 빠지고 있습니다. 고가 삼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던 것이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빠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무조건 음주땡 하셔라. 무엇이냐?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아야, 담아야 됩니다. 무조건 AI 핵심은 반도체야, 슈퍼사이클 아니야. 그럼 무조건 바늘과 실 같은 유리기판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먼저 상용화를 할 것이 바로 SKC 아니야. SKC 바로 앱솔릭스 자회사 미국 공장 어마어마하게 돌아가고 있어. 지금 빅테크 계약 이제 쏟아질 거야. 그러니 추세의 시작, 광기의 폭등 시작에 완벽한 지금이 매수 구간이라고. 사이코 같은 불장에 십일월 완벽한 폭등 대장이 바로 SKC고 유리기판이고 인생을 거셔도 됩니다. 아셨지요? SKC가 이렇게 고점에서 쭉 선을 그어요. 그럼 삼각수렴이 딱 나타난 가운데 이 매물대 파동이 줄어들잖아. 요렇게. 그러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지가 딱 끝나고 저점을 높여주더니 이 매물대가 소화하는 의미 있는 상승 구간이 나온 이후에 계속 이렇게 양음양을 주더라도 신고가를 기록하잖아. 이렇게 음봉 줄 때가 thank you라고. Thank you. 왜 그러냐? 마찬가지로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칠봉이가 선을 딱딱 다섯 개를 그려놨지요. 일전에 고점이 마찬가지로 지지로 변환이 되고 고점이 고점이 지지로 변환이 되잖아. 고점이 고점이 마찬가지로 지지로 변환이 되잖아. 고점이 마찬가지로 저항이 계속 저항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계속 한 단계씩 레벨업을 계속 해나가잖아. 이렇게. 그러니 무조건 지금의 음봉이 마찬가지로 또다시 기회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것을 또 뚫고 올라가는 시세가 무조건 나와요. 주식이란 무조건 손익비를 잘 따져야 돼. 이에 따른 대응을 잘해야 된다고. 그러니 지금 SKC가 완벽한 이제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유격이 나타나면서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이 빠져도 결국에는 딱 개미를 털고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와요. 완벽하게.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일전에 전고점을 뚫고 시세가 도출이 됐고 또다시 전고점을 뚫고 시세가 도출이 됐고 또다시 전고점을 뚫고 계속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완벽한 이 광기의 폭등과 추세의 전환으로서 엄청난 상승이 이렇게 일어났잖아.
그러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은 상승 추세에서 주가가 빠졌다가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런 저항 부근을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계속 내리 올라갔잖아. 반도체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그러니 SKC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 뚫고 나서 이 큰 시세 나타나고 전고점 뚫어버리는 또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되잖아. 칠봉이가 다 잡아들이잖아. 켐트로닉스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딱 뚫고 이전에 전고점까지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올 때가 완벽한 추세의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주가라는 것이 이렇습니다. 이 전고점을 뚫으면서 의미 있는 상승이 딱 도출이 돼요. 거래량과 함께. 그러면서 이것이 바로 시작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도 빠져도 계속 계단식 상승을 하는 거야. 그러다가 이 파동에 이 추세의 광기가 이렇게 딱 삼각수렴을 딱 만나면서 박스권에서 빼꼼빼꼼하다가 에너지를 응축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완벽하게 어떤 추세로 되는 거야? 이런 추세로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쭉쭉 가는 거야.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여기를 한번 보세요. 로보티즈라는 이 종목군도 구월 십오일, 구월 십구일 이렇게 로봇 대장주로서 딱 잡아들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선을 딱 그었을 때 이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구월 십오일자로서 이렇게 딱 칠봉이가, 칠봉이가 이렇게 드려요. 그리고 또다시 구월 십구일 날 이렇게 또 드려요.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그러니 주가가 올라가도 빠져도 결국에는 전고점 돌파하고 또 시세 나오고 매물권 소화하고 또다시 전고점 돌파하는 시세 나오고 계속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타날 종목이 바로 SKC 대장주야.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에스케이씨라는 이 종목을 삼 일 전에 이렇게 조회수가 오천 회가 좀 넘게 나왔지요. 엔비디아 젠슨황의 마지막 선물이다. 유리기판이다. 당장 사라. 이렇게 말씀드렸어. 기회를 잡아라. 제이의 원익홀딩스다. 이렇게 말씀드린 SKC 삼 일 전에 요렇게 딱 올려드렸지요. 조회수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따봉도 많이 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랬던 종목을 보시면은 입니다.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과 만남을 곧 갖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유리기판이 정답이라고 무조건 말 나옵니다. SKC 마찬가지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빠졌다 상승하고 빠졌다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이렇게 딱 하면서 주가 가라앉았다가 또다시 이렇게 저점을 높여줬던 차트가 무너졌지요. 그러다 지지라인을 딱 보여주고 이 모든 구간과 와리가리가 굉장히 심해서 그러다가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 부분에서 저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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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다시 콜엄 이렇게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에 매수세 들어오고 있지요. 마찬가지로 기관계 수급이 의미 있는 수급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셔야 돼. 이 섹터 자체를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지요. 마찬가지로 켐트로닉스도 이 추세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이 매물대 딱 소화가 됐어. 그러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어. 유리기판주들 냄새가 스물스물 나지요. 나잖아. 피아이이 마찬가지로 제이엔티씨, 와이신캠 마찬가지로 지금 다 이 저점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중에 대장은 SKC 아닙니까? 그러니 삼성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칠봉이가 십일월 일일에 SKC 다음 주에 장대 한번 폭등 온다, 이렇게 말씀드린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전력설비 핵심이다. 칠봉이가 신들린 예언을 이렇게 해드린 거야. 그런 날짜가 바로 십일월 일일이지요. 시월 삼십일일 그리고 십일월 삼일 날 이렇게 시가 대비 고가 팔 퍼센트 수익이 났지만 오늘 딱 신고가 기록하는 이런 흐름 보여주다가 주가가 조금씩 음봉으로 밀리고 있어요. 이럴 때 또 쓸어 담아야지. 왜냐? 여기 일전에도 주봉상 오일선을 이렇게 딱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양봉이 도출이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됐어? 이 또 한 주 동안 또 한 주 동안 이렇게 올라가는 이 시세를 보여주는 종목이 SKC야. 이것이 한 주 동안 사십이 퍼센트가 올랐어. 이것이 한 주 동안 십일 퍼센트가 올랐다고. 그런데 지금 막 이렇게 오일선을 또 타는 주봉상 양봉이 출하가 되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유입이 됐습니다. 이제 시작이 된 완벽한 타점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이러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필옵틱스 오늘도 시세가 좋았지요. 전고점을 뚫어버렸지요. 이런 종목을 칠봉이가 완벽하게 시월 이십구일 날 필옵틱스, 시월 이십구일 날 켐트로닉스 이렇게 완벽한 타점에 딱 드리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 필옵틱스 차트를 쭉 가 보시라고요. 올라갔던 주가가 삼각수렴이 딱 나타났어. 지지가 끝나고 상방으로 돌렸어. 그리고 나서 칠봉이가 요렇게 시월 이십구일 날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는 거야. 그러면 그 날짜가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인 거야. 시월 이십구일 필옵틱스. 그러니 바로 장대 양봉이 딱 요렇게 꽂히는 거야. 그러니 어제자로서 이십팔 퍼센트 올라갔지요. 마찬가지로 켐트로닉스도 똑같이 시월 이십구일 날 요날 딱 드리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추세가 생기면서 어제자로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딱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나는 거야. 칠봉이가 이렇게 완벽한 타점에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구독자가 이만 삼천구백여 명이 넘어요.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칠봉이 개인 휴대폰 번호로 이렇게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요렇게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야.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이끌어 왔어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그런데 말입니다. 칠봉이가 이 에이아이 산업의 중심에 있어서 모든 로봇도 먹여드려, 전력설비 먹여드려, 원전 먹여드려, 반도체 먹여드려, 이제 유리기판 차례라고. 그러니 이 종목군들을 싹쓸이 해드리려고 이렇게 올려드리잖아. 그러니 켐트로닉스도 이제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저점을 올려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됐고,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타나고, 오늘 조정을 받아도 thank you 해야 돼. 어?
음주땡 음봉 줄 때 thank you 해야지. 마찬가지로 SKC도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섭냐. 제이엔티씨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이렇게 와리가리가 심했던 종목이 딱 이 전고점을 향해서 지금 쭉쭉 추세를 올라가잖아. 이런 것들, 이런 유리기판들이 칠봉이가 이렇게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군도 팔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계속 추천을 드렸지요. 마찬가지로 종목을 보세요. 이 오랜 기간 박스권을 딱 뚫고 나서 이 엄청난 시세의 장대 양봉이 딱 나타나요. 이렇게 거래량과 함께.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요렇게 딱 보시라고. 저점을 높여주고 이 박스권에서 딱 뚫어버리는 빼꼼질을 계속하잖아. 그러다가 주가가 한번 고를 파요. 그러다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끝나요. 그러면서 의미 있는 상승이 딱 도출이 돼요. 팔월 이십육일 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 거야? 완벽한 폭등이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러니 주가가 요렇게 올라갔던 것이 요렇게 올라갔던 것이 요렇게 올라갔던 것이 이런 식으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이날 칠봉이가 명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이런 시세, 완벽한 이런 시세 안겨드리잖아. 마찬가지로 또다시 로보티즈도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완벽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이런 상승이 나오지요. 현대무벡스도 이런 상승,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이런 시세가 나타나지요. 로보스타도 이런 시세 뚫어버리면서 이런 시세가 나타나지요. 다 잡아드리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보스타 이런 것도 계속 가는 거야. 쭉쭉 가는 거야. 내리 신고가를 기록하는 거야. 그럴 종목이 SKC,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그러니 칠봉이가 영상을 딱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야. 그 중에 대장은 에스케이씨다라는 거야. 그러니 구독자가 이렇게 많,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 일 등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무조건 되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칠봉이 개인 휴대폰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어여 빨리 들어오셔서 요번 주 요번 달 다음 주 다음 달 수익 나셔야지요. 맛있게 칠봉이가 떠 먹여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렇게 유리기판이 올라가도 높아져도 신고가 자리에서 또 사야지. 비만 치료제 다 신고가 가잖아. 또 갈 텐데 전력설비 다 폭등 나왔어. 어떡할 건데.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 대한전선 이런 것도 봐봐요. 전고점 딱 돌파하는 시세부터 어떻게 됐어? 빠져도 올라가도 빠져도 올라가도 빠져도 계속 가는 거야. 이 추세와 광기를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걸 칠봉이가 해드리잖아. 그러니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에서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구독자가 이십만이야. 대한전선 마찬가지로 어제도 올려드려. 대한전선 육 일 전에도 올려드려. 대한전선 오 일 전에도 올려드려. 지금도 싸다. 지금도 싸다. 쓸어 담아라. 칠 일 전에도 올려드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
차트가 완벽하다. 텐배거 폭등자리다. 시월 이십칠일 날에도 드려요. 그러면서 대한전선 계속 올려드리는 거야. 이렇게 그랬던 전력설비도 마찬가지로 다 올려드리는 거야. 싹 다 가잖아. 일진전기, 산일전기, 가온전선, 세명전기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일 전에 올려드렸잖아. 대한전선 마찬가지 시월 이십칠일이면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칠봉이가 딱 영상도 올려드려 추천 딱 드려 맥점에 사시면은 이거 그냥 드시는 거야. 앉아서 오십 퍼센트 시세 드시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 H 효성중공업 마찬가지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일진전기, 산일전기 싹 다 가잖아. 그러니 SKC 싹 다 지금 이제 음봉이 나왔을 때 thank you하고 쓸어 담아야지. 왜냐 갈 거잖아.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싹 다 쓸어 담아야지. 왜냐 갈 거잖아. 전력설비 다 폭등 나왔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기술주인 금리나 미래 기술주, 바이오 아닙니까? 로봇 아닙니까? 유리기판 아니야. 모두 미래 기술주 아니야. 싹 다 잡아드리는 거야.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추천을 싹 다 해드리잖아. 매일같이. 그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러니 구독자가 이렇게 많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도 반도체 마찬가지로 소부장 티엘비, 심텍, 대덕전자 이런 종목군들이 지속적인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유리기판 기업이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같은 종목군도 좋은 흐름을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과 함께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주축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유리기판 대시세까지 예언을 땅땅 해드렸잖아. 그러니 싹 다 추천드렸잖아. 싹 다 먹여드렸잖아. SKC 지금 기회라고. 그러니 우리 공부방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으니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나셔야지요. 전력설비, 유리기판, 반도체, 로봇. 그러니 이렇게 SKC 자회사 미국의 앱솔릭스가 있습니다. 에이엠디 미국 빅테크에 이제 유리기판 품질 인증 일기에 들어갔어. 그러니 이제 완벽하게 유리기판의 성과가 본격화 시작되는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빅테크 에이엠디 유리기판도 출시가 이제 곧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인텔, 삼성 이후 대량 생산을 계획을 준비하고 있지요. 그에 따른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유리기판 우리나라 시초 아니야. 이에 따라 에스케이 앱솔릭스 있잖아. 마찬가지로 에이치비엠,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테마에 확실한 이 유리기판이 무조건 이제 핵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에이아이 산업에는 이 열 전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반도체에 엄청난 이 유리기판이 들어감으로써 앞으로 이 에이아이를 반도체가 뜯어 먹는 시간이 왔습니다. 그에 따라 유리기판은 바늘로 바늘 같은 이런 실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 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조건 유리기판은 갈 시기가 이제 도래한 겁니다. 그러니 에이아이 시대의 게임 체인저인 유리기판 무조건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화로 인한 수요가 증가될 것은 기존 뻔한 기정사실이지요. 데이터 센터용 고성능 프로세서 확대되고 있지요. 로봇 등 고성능 컴퓨터가 필요한 분야의 성장이 무조건 필요할 때 유리기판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SKC가 이제 막 이제 박스권을 뚫어버리고 이렇게 오일선을 타는 양봉이 출하가 되면서 의미 있는 상승이 시작되었으니까 지금 당장 당장 유리기판 쓸어 담으셔도 됩니다. 아셨지요? 그리고 제발 좀 칠봉이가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수익을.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딱 이 두 글자 좀 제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아셨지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